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대한민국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는 건강하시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정말 멋진 나라로 다시 시작되는 그런 2025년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의 웃음, 썩은 미소, 그 속의 내면을 감추질 못하고 자기를 향해서 걸어 올라올 때 모든 신문과 언론들이 사진, 카메라가 자기의 조준돼 있는 것을 알면서도 미소를 <laughs> 작전대로 잘 가고 있네. 오케이, 콜. 이런 모습을 우리 편 50%만 잘 되면 돼. 나머지 니들 내 썩수 봤지? 악마의 모습이야. 너희들 내가 대통령 되기만 해봐. 방미 너부터 잡아다가 아우지 탄강에다 집어넣고 주둥이를 여기 바늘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게 만들 거야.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 얼마나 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반대파들은 두려움도 있고 한편으로는 이게 지금 누구를 위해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싸우고는 있지만 한때는 또 생각해보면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보수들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따뜻한 방에 앉아서 이렇게만 굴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자, 정말 이 모습을 보면서 뉴욕 타임즈에서 한덕수 탄핵 기사를 일면으로 다뤘습니다. 우원식의 찡그러진 얼굴, 주황빛 나는 거대한 의장의 의자 등받이, 시위 학생들처럼 국민의힘이 그 앞에 서서 으쌰으쌰하는 모습, 아시아의 정치 후진국 모습. <laughs> 미국의 뉴욕 타임즈가 그렇게 아시아의 영원한 후진국, 사우스 코리아, 차라리 노스 코리아, 북한이 더 낫다. 왜? 거기는 전부 김정은한테 읍! 입 가리고 침 튀기거나 이빨 냄새 나면 안 되니까. 아, 네네. 이게 낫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상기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의결 정족수가 총리에 해당하는 151석이지만 대통령에 해당하는 200명인지 불분명해서 이 탄핵은 완료가 안 된 상태. 그게 바로 한덕수 탄핵이죠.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시 와야 되는 게 정상이다라는 해외 외신들의 이야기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한 대행까지 명분 없는 줄 탄핵으로 대외 신인도 하락, 민생 경제 위축 등 경제 불확실성은 더 커지게 됐고 이재명의 썩은 웃음으로 악마를 우리는 보게 된 거죠. 그 웃음으로 국민들은 영원히 이재명의 악마를 보았다라는 웃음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아무리 국회의장과 다수 의석을 내세워 국정을 마비시켜도 본인의 사법 리스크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이재명은 국정사령탑들을 범죄자로 지칭하며 이런 비유를 했다. 범죄자가 누가 범죄자냐? 에? 범죄자가 누가 범죄자야? 범죄자가 동네 버젓이 돌아다니면 누가 안심하고 물건을 사고 경제활동을 정상적으로 하겠냐? 이게 이재명 주둥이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범죄자가 뭘 향해서 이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입만 달면 구라. 응? 형수한테 야, 아래 너 뛰고 싶냐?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밖에서 도련님 제발 밑에만은 알아주세요. 도련님 밑에는 중요해요. 밑에만은 알아서 주세요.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어?
거기는 찍지 말아주세요. 맞습니까?
웃음만 악마의 웃음이 아니고 웃음소리도 무섭습니다. 전화통화의 웃음소리. <laughs> 그랬냐나? <laughs> 요냐나? <laughs> 뭐 했냐나? <laughs> 어우, 끔찍해. 어우, 끔찍합니다. 범죄자가 동네 버젓이 돌아다니면서 누가 안심하고 물건을 사고 경제활동을 하겠느냐. 이 말에 대해서 사돈 낱말하기고 제 얼굴에 침뱉기 아닌가. 8개 사건에 12개 혐의에 5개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의 천연덕스러움이 놀랍다. 놀랍다. 대한민국 헌정회 회장이 이런 글을 쓰면서 계엄 사태를 따놓은 정권 획득 기회로 보고 폭주하고 있는 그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 사람도 제가 볼 때는 한때는 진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권력이 눈앞에 보이니 성급한 결정을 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생기는 국가 공백, 바로 지금의 현실을 여러분 보고 있는데 이제 개박살나는 한국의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도 무안 국제공항으로 인해 1월 4일까지 모든 것이 올스톱돼서 지 급한 재판 문제 이런 거를 빨리 윤석열 정권에 덮어씌우고 탄핵시켜버리고 대선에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홀딩되는 거에 대해서 참지 못하고 권력에 눈이 어두워 한국이 망하든가 말든가 내쳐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한국에 오는 공백, 경제, 안보, 어떤 일이 지금 닥칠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일부 제가 아시는 분들 지금 해외에 계십니다. 저는 들어왔지만 해외에 가 계시고 엄청나게 걱정하고 또 저를 걱정해 주시고 제가 입이 좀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쉬울 것도 없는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라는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이재명은 좋아서 참지 못하고 지어버린 미소로 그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공격 레퍼토리 하나를 지금 추가해 주었다. 친형수의 쌍욕과 그리고 자기를 모셨던 김문기를 모른다. 예이은 급속 대통령 후보로서 자질이 있는가? 이것이 이재명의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을 되겠다라는 작자의 모습, 범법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권력 행사는 잔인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용서나 화해, 화합은 잘못을 뉘우치고 책임지고 반성한 사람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도하고는 화해하는 게 아니야. 불법 범죄를 저지르는 부정의 불합리한 집단 인간들하고는 화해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문재인도 같은 약점이 있다는 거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되면, 지금 뭐 체포영장을 때렸죠. 체포되면 구속 적부심 청구할 것 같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에 이렇게 대통령을 빠르게 무슨 큰 계엄 사태로 인해 많은 국민의 피해를 주고 잘못한 거는 사실이지만 지금 그래서 모든 책임을 짓고 헌법에서 일어나는 거에 대한 법의 판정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 공수처 이놈들이 벌써부터 그냥 드러내고 3차 불응을 했기 때문에, 아니 시작과 동시에 뭐 조사하고 그러면은 무슨 준비를 줘야 되고 뭐 이런데 갑자기 1차, 일주일도 안 돼서 2차, 또 되면 이 3차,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너네들 이재명 조사할 땐 그렇게 했니? 응? 나와서 저 패널이라는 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웃기지도 않아요. 전부 엎어 씌우면서 하면은 이재명 얘기는 왜 안 해? 그러면 이재명 얘기를 안 하면 누구 얘기를 해? 이재명 얘기를 왜 합니까? 지금 윤석열이가 지금 내란죄는 무슨 습격했어, 뭐 해서 사람을 죽였어. 그래서 헌법에 가가지고 수사받고 다 하겠다고 하잖아. 니네가 뭔데 지금 사람을 체포영장을 때려가지고 지금 사람을 잡아가겠다는 거야? 현직 대통령을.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니네 지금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법무부 장관 되려고 그래? 누가 봐도 지금 뻔히 보여. 이 이름 다 외워놓으세요. 공수처 이놈들 중 어떤 놈이 지금 이걸 갖다 명령을 했는지 뻔할 뻔짜입니다.